지금 이번 주에 중요한 지표들을 꼽으라면은 뭐를 꼽으시겠어요? 그렇죠. 에프오엠씨 회의록이죠. 파월 발언 유경수님 맞습니다. 대다수의 투자자분들은 이번 주 목요일이죠. 십일월 이일 어, 새벽 세 시 제롬 파월 연준의장 형님의 뭐 에프오엠씨 금리를 올린다 뭐 떨어뜨린다 이런 거 의미 없어. 어차피 동결이야. 근데 이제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올지 제롬 파월 입을 모두들 다 어, 집중할 텐데 코인 이슈는 아닙니다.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지표는 에프오엠씨가 아닙니다. 자, 제니 옐런, 미국 국채금리 상승, 경제 호황 때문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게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예요? 제니 옐런 누님? 지금 공화당 쪽에서 국채금리가 계속 상승하니까 너네들이 지금 국채를 이렇게 많이 발행해서 금리가 올라간 거 아니냐. 맞는 얘기죠. 어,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제니 옐런 누님 입장에서는 인정할 수 없지. 왜? 이제 앞으로 더 찍어야 되는데. 십일월 일일 날 얼마나 찍는지 발표를 합니다. 어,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건데 앞으로 더 많이 찍어야 되는데 너네 이렇게 태클 걸면 안 되지. 미국의 경제가 너무 좋기 때문에 국채금리가 올라간 거야. 우리 때문이 아니라. 그러면 당분간 그 미국 재무부가 국채를 찍어내는 기간 동안은 미국의 경제가 어떻다? 좋을 확률이 높겠다. 어, 좋을 확률이 높겠다. 왜? 미국의 경제가 버-, 버텨줘야, 지디피 상승률이 버텨줘야 미국이 국채를 발행할 수 있겠죠. 어, 우리가 이렇게 인식하시면 됩니다. 이제 미국의 재정정책이 어느 정도 꺾이는 순간 미국의 경제 성장률도 꺾인다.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겠죠. 이스라엘 레드라인 넘었다. 이란 참전 시사, 확전 우려 커졌다. 이번 주말 좀 안 좋은 기사를 말씀을 드리면 지금 중동전쟁이 좀 확전 양상으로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뭐 지상전이다 아니다 할 정도로 어, 지상전 좀 비슷한, 비슷하게 이제 가자 북부 지역에, 어, 이제 들어갔고, 이스라엘에서. 그래서 이제 이란 대통령은 레드라인 넘었다. 어, 우리 들어갈게. 음, 헤즈볼라 들어갈 거야. 그 얘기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확장된다 이 얘기를 해주는 거고, 어, 지금 코인이슈가 말씀드렸던 대로 중동전쟁 장기화 될 겁니다. 왜 장기화 될 거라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총리 집권을 위해. 그렇죠. 네타냐후 총리가 십오 년 동안, 어, 장기 체제로 지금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동전쟁은 네타냐후 총리의 정치 생명선과도 같다. 어, 길게 끌고 가야 된다. 어, 분열된 거, 요거 시선 돌려야겠죠. 이스라엘 내부적으로. 내부에 있는 시선을, 어, 전쟁으로. 자, 이스라엘 사실상 가자 지상전 시작, 확전 우려에 이란 선 넘었다. 경고. 이런 식으로 지금 북부 지역, 어, 가자 북부 지역을 지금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들어갔다가 뭐 철수를 했다고는 하는데 쉽지 않죠. 그리고 또 어디를 또 쳤냐면은 뭐 북부 에레즈 교차로 뭐 근처 지하 터널까지, 거기에서 또 하마스랑 뭐 충돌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중동 전쟁이 좀 확전되고 있고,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오십 원 음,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원달러 환율. 중동전쟁 확전되고 에너지 가격 올라가면서 연말 진짜 많이 올라가면은 천사백 원도 try 할 걸로 보여요. 그만큼 한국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자, 바이든 지지율 삼십칠 퍼센트 또 최저치 경신. 민주당 삼선 하원의원 대선 출마 선언. 자, 어떤 분이 댓글로 이번 중동전쟁 딱 터지고 나서 바이든 지지율이 올라갈 거래. 그러니까 왜 그 이유를 들어봤더니 트럼프 때 이천십팔 년도에 트럼프가 이제 중동에서 철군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 주-, 중동전쟁 터진 거는 트럼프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지지율이 떨어질 거다라는 분석을 하셨더라고요. 댓글로 남겨주셨는데 그 분석은 잘못됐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트럼프 때 중동 철군에 대해서 확정이 됐기는 했지만 언제 철군하고 상세한 좀 이런 결정들은 바이든 때 행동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동에서 뭐 철군됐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트럼프나 바이든이나 둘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번 정쟁으로 인해서 바이든이 굉장히 곤란해졌죠. 그러면서 지금 지지율이 삼십칠 퍼센트 지금 떨어져 있고, 바이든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어떤 그 성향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냐면은 반이스라엘, 반유대인이죠. 유대인들을 어, 언제까지 저렇게까지 어? 지원을 해줘야 되냐. 맨날 이렇게 전쟁 터지면 우리가 지원해줘야 돼. 좀 젊은 층들 사이에서 그런 반유대인 정책들이 지금 그 여론들이 계속해서 형성되면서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갑론을박이 나뉘고 있어요. 그래서 바이든 지지율이 지금 삼십칠 퍼센트다. 똥줄 타고 있죠. 바이든 지지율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미국의 경제라던가 미국의 증시, 자산시장은 좋지 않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휘발유 가격, 제일 중요한 거, 원유 가격이 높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지율이 계속해서 곤두박질 치고 있는 거다, 있는 거다. 요거. 자, 지금 이번 주에 중요한 지표들을 꼽으라면은 뭐를 꼽으시겠어요? 이번 주에 제일 중요한 지표 한 가지만 한번 꼽아보세요. 그렇죠. 에프오엠씨 회의록이죠. 파월 발언, 유경수님 맞습니다. 대다수의 투자자분들은 이번 주 목요일이죠. 십일월 이일 어, 새벽 세 시 제롬 파월 연준의장 형님의 뭐 에프오엠씨 금리를 올린다 뭐 떨어뜨린다 이런 거 의미 없어. 어차피 동결이야. 근데 이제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올지 제롬 파월 입을 모두들 다, 어, 집중할 텐데 코인 이슈는 아닙니다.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지표는 에프오엠씨가 아닙니다. 자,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첫 번째. 자, 비오제이. 일본에서 통화정책 회의를 합니다. 근데 최근에 일본이 영 점 팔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십 년물 국채금리가. 십 년물 국채금리가 쭉 올라갔는데, 그럼 일본 입장에서 뭐를 얘기해야 돼요, 지금?
지금 엔화가 어? 역사상 최저, 최저다. 엔화 가치가 밑바닥이야. 우리도 금리 인상 해야 되지 않냐? 라는 얘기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비오제이에서 선택을 해야겠죠. 와이씨씨를 상향 조정해서 올리던지 일 퍼센트까지 지금 용인해 주는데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리던지 아니면 폐지하던지. 진퇴양난입니다. 지금 일본은. 만약에 일본이 금리를 올렸어. 그럼 어떻게 될까? 우리 다 배웠던 거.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 미 국채 매도량이 쭉 나오겠죠. 그러면서 미 국채 금리 다시 올라갈 거고, 그리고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들 청산 가능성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금리 인상이 어떻게 보면 연준, 어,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하는 얘기보다 더 중요하다. 요거 첫 번째. 일본 금리 인상 이거 지켜보셔야 됩니다. 요거. 자, 더 중요한 거. 중국과의 회담은 끝났어요. 끝났고, 소득만 따지면은 이번에 이제 왕이 외교부장이 가가지고 다음 달에 바이든이랑 그 시진핑 만나자. 그거 약속 하나 떼, 떼냈습니다. 약속 하나 갖고 왔어요. 그게 이제 제일 큰 수확이고, 뭐 무역 관련해가지고 뭐 제재를 완화시키고 뭐 그런 건 없었습니다. 에프오엠씨 그 제롬 파월 연준의장 발언보다 더 중요한 거. 십일월 일일 음, 국채 발행. 국채 발행 계획을 발표합니다. 자, 지금 삼 분기 그 미국의 재무부 국채 발행 계획을 언제 발표했냐면 칠월 달에 발표를 했어요. 국채 발행 계획을. 칠월 말에 재무부에서 우리 이번 삼 분기에 총 일조 칠십억 달러, 우리나라 원화로 천삼백육십칠조 원입니다. 이 정도 양의 국채를 발행할 거야. 근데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발행을 한대. 채권 시장 어떻게 됐을까? 채권 시장. 채권 시장은 난리 났죠. 야, 재무부가 또 저렇게 국채를 발행해? 채권 가격 어떻게 돼요? 많이 찍어내니까 떨어지겠죠. 채권 가격 하락은 채권금리 상승입니다. 국채금리가 막 폭등하기 시작합니다. 칠월 말에 재무부가 발표하고 팔월 초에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를 보면은 사 점 영삼칠 퍼센트예요. 지금 십 년물 국채금리 몇 프로죠? 오 퍼센트 상단에 와 있죠. 그 발표하고 나서 팔, 구, 십 거의 한 삼 개월 동안 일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럼 만약에 오늘 십일월 일일 날 미국은 사 분기에 얼마의 국채를 발행할 겁니다. 계획을, 계획을 발표합니다. 사 분기 국채 발행 계획을. 그때 만약에 시장이 예상한 것보다 많이 찍는다. 많이 찍을 거예요, 우리. 그럼 어떻게 될까, 시장은? 국채금리 쭉 올라가겠죠. 그래서 시장은 또 흔들릴 겁니다. 당연히 증시는 흔들릴 거고. 이번에 그 롤오버라고 우리가 이제 선물 거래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이제 뭐 콘탱고, 뭐 롤오버, 어, 많이들 들어보셨을 건데, 차월물이 가격이 올랐을 때 추가로 금액을 더 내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일월달 채권 가격이랑 이월달 채권 가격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갭차에 대해서 롤오버 비용이 그 발생을 하는데, 지금 사 분기 미국 국채가 이제 만기가 도래를 해요. 만기가 도래를 하는데 이거 만기 롤오버 하는 데에만 쓰는 비용이 얼마냐면은 천백사십억 달러. 천백사십억 달러. 그럼 만약에 천백사십억 달러 이상으로 채권을 발행하거나 아니면 시장이 예상한 대로 천백사십억 달러보단 당연히 더 많이 발행하겠죠. 음. 아니면 시장이 예상한 자금보다 더 높은 금액을 만약에 국채가 바-, 그 재무부가 국채 발행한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국채 가격이 쭉 떨어지겠죠. 국채 금리가 또 튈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사 분기 국채 발행 어떻게 할까? 예상보다 더 많이 발행할까? 아니면은 비슷하게 할까? 아니면 적게 발행할까? 확률적으로. 자, 우리가 이거를 언제 또 이렇게 얘기를 했었냐면은 마이너스 통장에다 비유를 해드렸었어요. 내가 이번 연도에 일억, 일억 원짜리 마이너스 통장을 받았어. 근데 그 일억 원은 다 못 썼네. 내년에 가가지고 칠천만 원밖에 못 썼는데 이거 일억 상향 조정 해주세요. 최대 금액을 일억 오천까지 해주세요. 은행원이 해줄까 안 해줄까? 은행원분이 안 해줍니다. 일억 원인데 칠천만 원밖에 안 썼는데 어떻게 상향 조정 해주세요? 해줘요. 안 됩니다. 그렇죠. 자, 바이든 행정부가 내년에 부채 한도 협상을 합니다. 올해 유월 달에 간신히 했죠. 부채 한도 협상. 부채 한도 협상을 내년에 아마도 대선 끝나고 할 거예요. 대선 끝나고 하는데 만약에 바이든이 이겼어. 그럼 부채 한도 협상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부채를 최대한 좀 찍어놨어. 찍어놓은 상태에서 한도 협상을 하는 게 더 유리할까? 아니면 부채를 뭐 부채 한도는 여기까지인데 이 자, 이거 팔이 안 보이는구나. 부채 한도는 여기까지인데 조금밖에 미달이야. 못했어. 어느 쪽이 더 유리할 수 있을까? 유리할 수 있을까? 부채를 좀 더 더 늘리는 데 있어서는 당연히 최대한 끌어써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 어, 이런 앞뒤 전후 사정만 보면은 이번 사 분기도 많이 발행을 할 겁니다. 어, 많이 발행을 할 거예요. 근데 변수는 만약에 이렇게 발행을 한다고 하면은 시장에서 채권금리가 튈 수 있기 때문에 뭐가 부러질 수가 있어. 이미 지금 삼 분기 때 예상치보다 많이 바-, 많이 발행을 해가지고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까지 지금 상단에 육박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많이 발행한다? 그러면 올해 삼월 달에 미국 은행들 무너졌죠. 어, 그런 충격이 다시 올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무부랑 연준이랑 아주 머리를 잘 쓸 겁니다. 고민이 많을 거예요. 많이 발행하는 거는 맞는데, 어, 그리고 발행해서 그 돈으로 또 국민들 나눠줘야지 내년 대선에 유리하지. 어, 표심을 사지 또 사로잡지. 근데 그러자니 채권금리는 또 너무 높고, 그래서 아마도 고민을 할 겁니다. 어, 고민을 할 건데 아마 시장이 예상한 대로 어, 아무리 적어도 시장이 예상한 대로는 찍을 거예요. 그거보다 적게 찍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얘기 해주겠죠. 내년 상반기에 payback 해줄 거예요. 음, 채권 사줄 거니까 많이 찍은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또 경제가 너무 좋으니까 제니 옐런 눈이 나와서 이런 얘기 할 겁니다. 지금 미국 경제가 좋아서 이거 충분히 가능해요. 갚을 수 있어요. 어, 찍어도 됩니다. 라는 얘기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십일월 일일 미국의 국채 어, 찍는 거 요거 얼마나 찍는지 이거 중요하고, 물론 이일날 에프오엠씨 회의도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 에프오엠씨 회의 코인이슈가 좀 분석을 시간이 되나? 이번 주 수요일날 에프오엠씨 할 게 있으면 좀 해드릴게요. 할 게 있으면 해드리는데 이번 에프오엠씨는 사실 잘 어, 중요한 거는 없고, 뭐를 우리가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냐면 삼육구 에프오엠씨 점도표는 발표를 안 합니다. 점도표를 삼육구에 발표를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점도표가 없어요. 그럼 우리가 이번 에프오엠씨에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게 뭐냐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제 입을 보셔야 되는데 그 입 중에서도 긴축을 완화할 겁니다. 어, 긴축을 조절할 겁니다. 그 얘기가 나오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긴축을 완화할 겁니다, 이런 얘기 나오면 시장은 좋게 받아들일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미국의 채권 시장의 채권 그 수급을 받아주지를 못해. 어, 받아주지를 못해. 그렇기 때문에 연준에서 지금 던지는 긴축하는 양을 매달 구백오십억 달러씩 던지죠. 그거를 좀 줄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 연도 연말이 됐던 내년 상반기가 됐던. 안 그래도 지금 채권 사줄 사람이 없는데 연준까지 던져. 그러면 국채 가격이 더 떨어지겠죠. 그럼 금리가 상승하기 때문에 아마도 연준에서는 뭐 금리를 인하한다 이런 얘기는 안 나와요. 어, 그리고 금리 인상도 가능성을 열어둘 거고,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금리 뭐 긴축을 조금 완화하겠다, 뭐 조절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 시장에 긍정적인 거, 어, 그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긴축을 완화한다는 얘기 잘 보시면 되고, 그리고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 요거 아마도 금리 인상을 쉽게 할 수는 없을 겁니다. 미국과 공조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점진적으로 올릴 수 있다. 어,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는 선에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국제유가 지상전 확대에 이 점 팔 퍼센트 급등. 주말에 가자 북부 지역을 딱 침공 들어가니까 어, 국제유가가 쭉 올라가죠. 어, 이 점 팔 퍼센트 급등합니다. 이게 이렇게 국제유가가 올라가면은 계절적 요인까지 같이 더해서 아마도 중동전쟁만 연장이 되는 게 아닐 겁니다. 중동전쟁만 장기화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걱정하는 인플레이션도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어, 이런 식으로 간다면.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뉴욕 금가격 가자 공습 소식에 이천 달러 상해. 지금 전 세계 자산 중에 가장 반응 좋고 가장 단단한 애들 두 가지, 금과 비트코인. 잘 나갑니다. 금은 뭐 왜 올라가는지 알고 계시죠? 그리고 비트코인도 잘 나갑니다. 근데 지금 금이랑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서 막 이렇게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따가 오늘 마지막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코인이슈는 생각이 살짝 좀 다릅니다. 어, 금이랑 지금 상관관계가 더 깊어지고 있고 계속해서 커플링으로 가고 있는데 코인이슈 생각은 조금 달라요. 어, 그거를 좀 어, 이따가 마지막에 한번 말씀을 드리고. 빛깔 기가 막히네. 우리 금맥님. 아, 금은 좋지. 자, 바이든 지지율이 삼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지니까 지금 국제 유가 신경 쓸 수밖에 없어. 원유를 증산해야겠죠. 그러려면은 베네수엘라 찾아, 찾아가야지. 그래서 마두로 대통령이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내년에 대선 너네, 어? 깔끔하게 해. 부정선거 하지 말고 너네 깔끔하게. 그리고 너네 야당 그 야당 뭐라 그럴까? 야당이 이제 후보를 그 뭐 야당이나 여당이나 이제 얘네들 후보를 아예 내보내지를 않아. 마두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지네만 그냥 계속해서 지가 그냥 하겠다는 거야. 근데 음 내년에 대통령 선거할 때도 후보로 나올 수 있게끔 공정하게 해라. 알겠어, 그렇게 할게. 그러면 너네 베네수엘라 원유 생산해. 어, 할 수 있게끔 해줄게. 그 얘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허용을 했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육 개월간 어, 석유 수출제를 해제를 했고, 그리고 국채 이 차 거래를 허용을 했습니다. 허용을 했고, 일단 그 이란처럼 육십억 달러, 그 이란이 육십억 달러가 동결된 것처럼 얘네도 지금 삼십억 달러 동결된 게 있어요. 근데 미국 그 바이든 정부 입장에서 이번에 이란한테 뒤통수를 맞았죠. 만약에 삼십억 달러를 바로 풀어주면 또 공화당에서 공격이 날라 들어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베네수엘라나 뭐 다른 애들이 어? 누가 공격이 들어왔어. 이번에 베네수엘라 너네 삼십억 달러 동결 해제해줘가지고 그 돈이 들어가지 않았냐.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삼십억 달러는 지금 묶여놨습니다. 어, 동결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제재를 뭐뭐 풀어줬냐면 육 개월 석유 수출 제재 해제, 어, 국채 이 차 거래 할 수 있게끔 허용. 어, 국채 이 차 거래 한다는 거는 국채 찍어서 거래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게 베네수엘라 입장에서 그 좋은 점이 뭐냐면은 진짜 중요한 겁니다. 베네수엘라가 육 개월 동안 석유를 팔 수 있어. 그럼 육 개월 동안 석유를 판 대금이 들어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육 개월, 육 개월 동안 석유를 판매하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판매가 된다 그러면 베네수엘라에 뭐가 들어와요?
뭐가 들어올 수 있어요? 달러, 외환, 투자 유치가 들어올 수 있겠죠. 어, 전 세계 오일 기업들이 베네수엘라 들어와서 투자를 하고 어떻게 돼요? 음, 원유를 캐서 팔 수가 있겠죠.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육 년도 이전만 하더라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칠 퍼센트였나? 베네수엘라의 뭐 지디피도 그렇고 돈 버는 수단이 원유 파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 미국과 사이가 안 좋아지면서 딱 잘렸죠. 잘리니까 이제 뭐 중국, 뭐 러시아, 뭐 인도 이런 애들한테밖에 못 팔지. 근데 이게 이제 법적으로 허용이 된다고 하면은, 어, 규제가 이제 완화되고 진짜 팔 수 있다고 하면 유럽이 됐던 서방 세력들이 어떻게 돼요? 베네수엘라에 들어와서 기업들이 음, 진출할 수 있겠죠. 그럼 베네수엘라 입장에서는 기업들이 진출하고 투자금을 유치받고 외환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중동전쟁으로 인해서 베네수엘라가 지금, 어, 날개를 다른 셈이죠. 서로 필요, 필요하니까. 근데 이번에 바이든이 베네수엘라 카드를 딱 내밀었는데, 어, 월가에서는 지금 모험이 될 거다 이런 얘기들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해. 이란이랑 지금 상황이 돌아가는 게 비슷해. 그리고 지금 마두로 정권이라는 얘네들이 지금 독재 정권이라서 언제든지, 음, 등 돌릴 수 있기 때문에 독재 정권을 도와줬다. 비판받으면서 또 공화당이 또 칼날을 또 들이댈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리고 중동에 있는 이런 그 기업들이 무서운 게 뭐냐면 지금 사우디의 아람코 있죠. 사우디의 아람코 걔네들이 처음에 이제 그 사우디에 진출한 이제 그 유럽 기업들, 미국 기업들, 어, 외국 기업들을 인수를 한 겁니다. 사우디가 지분을. 쉽게 말해서 돈으로 다 산 거예요. 그래서 지네들이 우리가 하겠다 해서 그렇게 싸, 그 지금의 제일 큰 아람코가 된 건데, 사우디는 양반이죠. 중동에 이제 독재 정권 이런 애들이면 어떻게 돼, 어떻게 되냐면은 그냥 국유화 시켜버리는 거야. 외국 기업들을. 이러이러한 규제, 너 뭐 법 어겼다, 뭐 했다, 벌금 때리고 거의 그냥 지네가 그냥 집어 삼키는 걸로. 그래서 만약에 바이든이 이렇게 열어주고 육 개월이 아니라 뭐 일 년 평생 이렇게 열어줬다가 외국에 있는 기업들이 다 들어가. 근데 걔네들이 얘네, 어, 마두로 얘네한테 좀 또 집어 삼켜 먹혔네? 그렇게 되면은 바이든이 이제 욕 뒤실라게 먹는 겁니다. 그랬더니 지금 바이든, 이게 바이든의 베네수엘라 카드는 섣불리 접근할 수 없을 거예요. 음, 그래서 육 개월간이라는 이것 그 조항을 단 거고, 육 개월 동안 석유 수출을 해제하는데 사실 원유 가격을 막 크게 받쳐준다? 떨어뜨려준다? 라고 보기에는 좀 힘듭니다. 요게. 어, 생산시설도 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심리적으로 좀 국제유가 하락에는, 어, 견인을 할 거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사십 년 만에 바닥 보이는 미국 전략 비축유. 지금 또 문제가 뭐냐면은 미국의 전략 비축유, 어, 요게 이제 거의 밑바닥입니다. 전략 비축유가 이렇게 이천십 년도, 십사 년도, 십오 년도 거의 전고점이죠. 근데 지금 그 미국이 갖고 있었던 전략 비축유가 이렇게 밑바닥까지. 이러다 보니까 아, 미국도 음, 비축유가 많지 않구나. 국제유가 상승할 수 있겠구나. 어, 이런 두려움들이 시장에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일정 한번 짚어드릴게요. 오늘 뭐 제이미 다이먼 주식 매각한 거부터 시작해서 아주 재밌습니다. 중요한 내용들 많아요. 자, 시월 이십칠일 미국 근원 개인 소비 지출. 어, 요거는 이제 지난 거죠. 요거는 좋게 나왔고, 그리고 시월 삼십일일 유로존 소비자 물가지수 어, 십팔 시 발표되고 이일날 연준 금리 결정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 결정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 그리고 십일월 일일날 미국 재무부 국채 사 분기 발행계획 발표, 이거 중요하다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 이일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요거 발표됩니다. 그리고 실업률까지 발표되고 삼일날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삼일날 고용지표 요거 중요합니다. 음, 미국의 고용지표 이거 시월달 거 발표되기 때문에 요것도 지켜보셔야 되고, 그리고 십일월 구일 중국 피피아이, 한국 주식 하시는 분들, 어, 한국 주식의 뭐 지표의 바로미터라고 볼 수 있는 중국 피피아이 요거 중요하고, 미국 피피아이 십오일날 요거 중요합니다. 구일날 십오일날 요거 중국과 미국 피피아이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십사일날 중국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이것도 아마 예상치대로 나오던가 어, 삼 퍼센트 후반대 나오던가 그렇게 보여져요. 십일월 십사일 아니면 뭐 조금 떨어져도 삼 점 육, 어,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오일날 미국 소매 판매, 십칠일날 유로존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빠르냐면은 중국의 광군제 있죠. 작년에 광군제가, 작년에는 우리 악재였죠. 물가가 높았기 때문에. 근데 그 광군제가 벌써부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어, 선판매 해가지고 막 이제 할인 판매 들어가는데, 아이폰이었나 하여튼 그 판매가 들어가는데 뒤지, 뒤집어지게 잘 팔린다 그래요. 그래서 아, 아이폰 사랑은 역시 글로벌적으로 크구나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광군제가 미리 선할인으로 지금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시간 너무 빠르죠. 자, 그리고 또 어떤 걸 말씀드려야 될까? 일단은 주말에 뭐 하마스가 인질 석방을 또 거부를 했고, 어, 미국 전투기가 두 대가 또 시리아 내에 있는 또 이란 혁명수비대 얘네들 무기랑 탄약시설 공격까지 들어갔어요. 미국 전투기가. 그래서 이제 뭐 대규모 공습이라던가 지상작전이 확대가 되고 있고, 원유 가격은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우려했던 지상전이 거의 뭐 돌입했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베네수엘라 경제 제재 일부 완화한 거, 어, 국제유가를 신경 쓰고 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거, 십일월 이일 에프오엠씨 회의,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하는 얘기, 긴축을 완화한다, 이 얘기 조심하, 그 이 얘기를 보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일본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 그리고 십일월 일일 날 미국 재무비 사, 재무부 사 분기 국채 발행 계획 발표, 이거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바이든 행정부가 취임 이후에 탕감해준 학자금 대출액이 총 천이백칠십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혜택을 입은 사람이 삼백육십만 명 정도. 어, 이게 이제 트럼프가 꽂아놓은 이제 대법원에서 판사들이 이제 안 돼. 어, 거절을 했는데 이러이러한 막 재량을 막 다 써가지고 무슨 무슨 법안에 막 낑겨 넣어가지고 학자금 대출을 막 이렇게 해줬나 봐요. 해줘서 지금 거의 천이백칠십억, 천이백칠십억 달러의 음, 학자금을 대출, 탕감을 해줬고, 다 이런 것들이 지금 재무부가 국채를 찍어서 해준 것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 분기 국채 발행도 줄어들지는 않을 거다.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